Five, four, three, two, one.
일월 사일 더블유케이비엘 삼성생명 하나원큐 국내 농구 분석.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십이 삼십일 원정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팔십일 육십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이 이십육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오십이 육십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구 승 구 패 성적. 비엔케이썸 상대로는 무릎 슬개골에 이상이 생긴 김한별이 결장했지만 후반에만 이십일 득점을 몰아친 배혜윤 이십칠 득점, 십일 리바운드 이 해결사가 되었고 김한별의 빈자리를 이명관 십사 득점, 삼 리바운드가 메워낸 경기. 윤예빈 이십삼 득점, 팔 리바운드 이 백코트 싸움에서 완승을 이끌어냈으며 신이슬 십일 득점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안혜지를 꽁꽁 묶는 수비력을 선보인 상황. 다만 김한별의 결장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부족함을 보였고 박하나, 김단비, 김보미의 야투 컨디션을 떨어졌던 부분은 불안 요소로 남았다. 하나원큐는 직전 경기 일 이 원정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육십사 칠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이 이십팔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오십 육십팔 패배를 기록했다. 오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사 승 십사 패 성적. 신한은행 상대로는 공수의 핵심이 되는 강이슬과 고아라가 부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전반전 열한 점 차 열세를 보였던 것이 까지 문제가 되었던 경기. 빠른 패스와 빅 맨들의 정확한 스크린 플레이의 실종이 나타났으며 세점슛 실패 이후 백코트가 느렸던 탓에 상대에게 손쉬운 득점을 많이 허용했던 상황. 또한 십오 점 팔 퍼센트의 저조한 세점슛 성공률도 문제였지만 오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자유투 성공률 때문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패배의 내용이었다. 김한별의 부상 공백을 이명관이 최소화해주고 있는 삼성생명과 달리 하나원큐는 에이스 강이슬과 고아라의 부상 공백이 크게 나타나고 있다. 삼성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오버. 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삼성생명이 원정에서 육십칠 오십육 승리를 기록했다. 배혜윤 이십사 득점, 십일 리바운드 이 골밑을 지배했고 동반 더블 더블을 기록한 김한별 십일 득점, 십 리바운드 이 강이슬에 대한 수비를 효과적으로 가져가면서 상대 공격의 예봉을 꺾을 수 있었던 경기. 반면 하나원큐는 강이슬 십오 득점, 십삼 리바운드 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경기. 빅 맨 싸움에서 밀리면서 상대에게 손쉬운 득점을 허용했고 지역 방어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공격 리바운드의 허용이 너무 많다는 문제점이 이어졌던 상황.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삼성생명이 홈에서 칠십칠 칠십오 승리를 기록했다. 일 쿼터 출발은 불안했지만 배혜윤 십팔 득점 십이 리바운드, 김한별 이십오 득점 십칠 리바운드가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상대보다 열세 개가 많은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내면서 리바운드 싸움 사십 이십오에서 완승을 기록했으며 승부처의 세 개, 세 점슛을 성공시킨 김보미 십사 득점, 세 점슛 세 개의 슈팅이 팀 플레이에 의한 오픈 찬스에서 시도되었던 상황. 반면 하나원큐는 강이슬 이십오 득점, 세 점슛 다섯 개, 육 리바운드 이 커리어 하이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크게 밀리고 손쉬운 오픈 찬스를 너무 많이 허용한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하나원큐가 홈에서 팔십이 육십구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싸움 사십 삼십육 수비에서 적극성이 살아났고 에이스 강이슬 십구 득점, 오 어시스트, 팔 리바운드 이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리바운드도 많이 잡아냈던 경기. 반면 삼성생명은 윤예빈 스물네 점, 칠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 배혜윤 열여섯 점 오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 김한별 십삼 득점 십 리바운드 이 분전했지만 세 점슛 삼십사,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이 침묵하면서 상대 지역 방어를 깨지 못하고 전반전 삼십삼 사십팔에 크게 밀렸던 것이 결국 문제가 되었던 경기. 하나원큐는 더블 포스트를 구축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다만 다섯 점 차 이내 승부 가능성이 높은 만큼 핸디캡은 하나원큐에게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되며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기 위한 수비 농구가 나타날 것이다. 핸디캡에 언더 오버 언더. 일월 사일 케이비엘 인천전자랜드 울산모비스 국내농구 분석. 인천전자랜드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일 이 원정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오 육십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 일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육십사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흐름 속의 시즌 십사 승 십삼 패 성적. 에스케이 상대로는 에릭 탐슨과 헨리 심스가 페인트존 안에서 적극적인 일 대일 공격으로 고비 때 마다 득점을 해냈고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로 플러스 일곱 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하면서 마지막 고비를 넘을 수 있었던 경기. 차바위 십일 득점 육 어시스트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제몬을 해냈으며 김낙현 십삼 득점 칠 어시스트 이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던 상황. 또한 정영삼, 박찬희가 결장했지만 루키 이윤기 십 득점 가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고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온 승리의 내용이었다. 울산 모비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일 이 군산 월명체육관 중립구장 경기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육십오 칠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 일 홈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칠십삼 육십육 승리를 기록했다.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사 승 십삼 패 성적. 케이씨씨 상대로는 숀 롱 십팔 득점, 십육 리바운드 이 분전했지만 back-to-back 원정에서 주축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문제가 되었고 전반전 삼십팔 삼십과 달랐던 후반전 이십칠 사십팔 경기력이 나타난 경기. 팀 어시스트가 아홉 개에 불과했으며 이십삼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한 김민구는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는 김국찬, 전준범을 더욱 생각나게 만들었던 상황. 또한 일월 일일 오리온과 경기부터 십이일 창원 엘지 원정까지 무려 여섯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행군 일정에서 힘이 되어야 하는 세컨 유닛들의 경기력도 만족할 수 없었던 패배의 내용. 모비스는 새롭게 영입한 버논, 맥클린이 아직은 몸 상태가 올라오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숀 롱의 휴식 구간이 구멍이 되게 만들고 있고 연승 시간 동안에 외곽 공격을 이끌었던 김승호도 정상 컨디션이 아니다. 인천전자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오버. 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홈에서 칠십칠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숀 롱 이십삼 득점 십육 리바운드 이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령했으며 삼 쿼터까지 무득점으로 침묵하고 있던 최진수가 사 쿼터 이십삼 이십일에만 팔 득점을 몰아치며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 반면 인천 전자랜드는 헨리 심스 이십일 득점 팔 리바운드가 나쁘지 않은 스탯을 남겼지만 숀 롱과 매치업에서 판정패를 당했고 에릭 탐슨이 삼 쿼터에 오반칙 퇴장을 당하면서 승부처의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갈 수 없었던 경기. 장염 증상으로 결장한 베테랑 정영삼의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동반 무득점으로 침묵한 박찬희, 민성주가 투입되었을 때 상대가 두 명의 선수에게 슛을 주더라도 다른 선수들을 집중해서 막았던 수비를 깰 수 없었던 경기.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홈에서 칠십구 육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숀 롱 십육 득점 육 리바운드 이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줬고 김민구 이십일 득점 세 점슛 네 개가 사 쿼터 삼십일 십육를 기재한 경기. 장재석이 높이 싸움에서 힘을 보탰으며 기승호, 이현민도 자신의 몫을 다했던 상황. 또한 외곽에서 일 대일 수비가 몇 개 안 되었지만 two-man game 수비는 잘 되었던 승리의 내용이었다. 반면 인천 전자랜드는 상대보다 야투 삼십오 점 이 퍼센트 vs 사십칠 점 육 퍼센트와 세점슛 이십일 점 일 퍼센트 vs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성공률에서 밀렸고 사 쿼터 십육 삼십일 외곽 수비가 무너진 경기. 수비의 핵심이 되는 차바위의 부상 이탈 공백도 크게 나타났으며 김낙현이 막히자 승부처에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던 상황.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back-to-back 원정에서 구십육 구십일 승리를 기록했다. 숀 롱 이십육 득점 십일 리바운드와 자키넌 칸트 십구 득점 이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사 쿼터 삼십일 이십사 승기를 잡는 과정에서 전준범 십사 득점 세 점슛 네 개과 김국찬 구 득점 삼 어시스트 팔 리바운드에 외곽포와 리바운드가 중요한 고비 때마다 나왔던 경기. 반면 인천 전자랜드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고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허용했고 사 쿼터 상대의 수비에 김낙현이 묶였던 경기. 숀 롱의 활약과 김낙현을 묶는 수비로 상대전 승리를 만들어냈던 모비스이지만 사 라운드 맞대결을 앞둔 시점 전자랜드는 김낙현이 상대의 집중 견제를 받았을 때 약속된 움직임과 패스를 통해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내기 시작했다. 핸디캡승, under over under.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세요. 최종 픽은 정보방 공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적중 all kill 성공입니다.